영상은 테스트 영상으로 제가 저희 집 강아지를 이용해서 3일 동안 조회수 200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얘들아 인사. 찌꿀 해보자 한번. 아니야. 자, 꿀이 앉아. 하지 앉아. 기다려. 꿀이 먹어. 하지 먹어. 하지 앉아. 옳지. 꿀이 앉고. 찌 앉아. 하지 앉아. 앉아 앉아. 엎드려. 아니야 엎드려. 아니야 애교 부리지 마. 찌 아니야 엎드려. 옳지. 자, 꿀이도 한번 먹자. 꿀이 손. 아니야. 자, 꿀이 먹어. 아니야, 하지 앉아. 하지 앉아. 앉아. 옳지. 하지야 손. 반대손. 아니야 아니야 앉아. 반대손. 아니야 반대손. 반대손. 아니야. 하지 반대손. 옳지. 자, 꿀이는 자 기다려. 옳지 먹어. 하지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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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먹어. 꿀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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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파이브. 안돼. 앉아 꿀이. 꿀이 앉아. 앉아. 옳지. 하지 손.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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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